영화를 보러 갈 때마다 뭐 볼까? 저거 재밌대? 라고 묻게 되는데요. 영화 소개는 물론 영화 평점 및 사람들의 반응과 가까운 극장 위치까지 한 번에 볼 수 있는 버즈니 영화 가이드를 소개하겠습니다. 앱을 실행하시면 상영작, 극장, 영화 순위, 리뷰 이렇게 네 가지 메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상영작을 터치해주시면 현재 상영작과 상영 예정작 영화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예매율 순과 꿀점 순으로 정렬해 확인이 가능합니다. 원하는 영화를 터치해주시면 영화의 상세 정보를 볼 수 있는데요. 기본 정보는 물론 사용자와 블로그의 리뷰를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극장 탭에서는 가까운 인근 극장과 지역별로 극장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. 극장별로 위치와 영화 시간을 확인할 수 있고 바로 예매도 가능하니 매우 유용한 기능인 것 같습니다. 영화 순위 탭에서는 영화 장르별, 연도별, 국가별로 영화 순위를 확인하실 수 있어 보다 다양한 영화 정보를 접하실 수 있습니다. 또한 메인에서 찾고자 하는 영화나 배우를 검색할 수 있는데요. 초성만 써도 검색이 가능하여 매우 유용하고 편리합니다. 영화를 사랑하시는 많은 분들께 꼭 필요한 앱, 버즈니 영화 가이드 앱이었습니다.